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칠십 문항으로 강의 내용에서 붉은색, 보라색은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강의는 짧은 시간에 칠십 문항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일. 누전 경보기의 주요 구성 요소는 수신기, 차단기, 변류기, 음향장치이다. 이. 비상 콘센트 설비의 전원회로에 대한 공급 용량은 단상 교류 이백이십 볼트인 경우 일 점 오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이다. 삼. 아래 그림의 논리회로와 등가인 논리게이트는 낸드이다. 사. 푸리에 법칙에서 이동 열량은 전열체의 두께에 반비례한다. 오. 전기불꽃, 아크 등이 발생하는 부분을 기름 속에 넣어 폭발을 방지하는 방폭구조는 유압 방폭구조이다. 육. 고압 기준 직류는 천오백 볼트 초과 칠천 볼트 이하이고 교류는 천 볼트 초과 칠천 볼트 이하이다. 칠. 비상경보 설비의 축전지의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따른 축전지 설비의 외함 두께는 강판인 경우 일 점 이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한다. 팔. 발신기의 외함을 합성수지를 사용하는 경우 외함의 최소 두께는 삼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한다. 구. 유황은 연소시 아황산가스를 발생시킨다. 십. 비상방송 설비에는 그 설비에 대한 감시 상태를 육십 분간 지속한 후 유효하게 십 분 이상 경보할 수 있는 축전지 설비를 설치하여야 한다. 십일. 비상 콘센트의 플러그 접속기는 단상 교류 이백이십 볼트의 것에 있어서 접지형 및 이극 플러그 접속기를 사용하여야 한다. 십이. 담백포 소화약제의 특징은 변질의 우려가 있다. 십삼. 탄화칼슘은 물과 반응 시 아세틸렌을 생성한다. 십사. 폭굉의 화염 전파 속도는 천에서 삼천오백 미터 퍼 세크이다. 십오. 탄화칼슘이 물과 반응할 때 발생되는 가스는 아세틸렌이다. 십육. 비상 콘센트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른 용어 정의에서 저압이란 직류는 일 점 오 킬로볼트 이하, 교류는 일 킬로볼트 이하인 것을 말한다. 십칠. 제삼 류 위험물 중 금수성 물품에 적응성이 있는 소화약제는 팽창질석이다. 십팔. 소방기본법에서 정의하는 소방대상물에서 항해 중인 선박은 제외한다. 십구. 누전경보기 음향장치의 설치 위치는 수위실 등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이다. 이십. 물체의 위치, 각도, 자세, 방향 등을 제어량으로 하는 것은 서보기구이다. 이십일. 계전기 접점에 불꽃을 소거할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바리스터이다. 이십이. 화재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하지 아니한 자에 대한 벌칙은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다.
이십삼. 백열전구가 발열하는 원인이 되는 열은 저항열이다. 이십사. 포소화약제 중 고팽창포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합성 계면활성제포이다. 이십오. 비상벨 설비 음향장치의 음량은 부착된 음향장치의 중심으로부터 일 미터 떨어진 위치에서 구십 데시벨 이상이 되는 것으로 하여야 한다. 이십육. 피난시설, 방화구획 및 방화시설을 폐쇄, 훼손, 변경 등의 행위를 삼 차 이상 위반한 자에 대한 과태료는 삼백만 원이다. 이십칠. 경계구역에 관한 기준에서 하나의 경계구역의 면적은 육백 제곱미터 이하로 하고 한 변의 길이는 오십 미터 이하로 하여야 한다. 이십팔. 누전경보기의 경보기구에 내장하는 음향장치는 사용전압의 팔십 퍼센트인 전압에서 소리를 내어야 한다. 이십구. 비상 콘센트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비상 콘센트의 플러그 접속기로 사용하여야 하는 것은 접지형 이극 플러그 접속기이다. 삼십. 아래 그림의 시퀀스 회로와 등가인 논리게이트는 AND 게이트이다. 삼십일. 직류 전압계와 직류계를 사용하여 부하 전압과 전류를 측정하고자 할 때 전압계는 부하와 병렬, 전류계는 부하와 직렬로 연결한다. 삼십이. 소방기본법령상 소방용수시설에서 저수조의 설치 기준은 지면으로부터 낙차가 사 점 오 미터 이하이어야 한다. 삼십삼. 폐하구 정도의 물을 보호액으로 하여 보호액 속에 저장하는 물질은 황린이다. 삼십사. 전기기기에서 생기는 손실 중 권선의 저항에 의하여 생기는 손실은 동손이다. 삼십오. 천장의 높이가 이 미터를 넘는 경우 청각장애인용 시각경보장치의 설치 높이는 바닥으로부터 이 점 영 미터 이상 이 점 오 미터 이하로 규정되어 있다. 삼십육. 산화성 고체인 제일류 위험물에는 질산염류가 있다. 삼십칠. 관계인이란 소방대상물의 소유자, 관리자 또는 점유자를 말한다. 삼십팔. 누전경보기의 형식 승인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따라 비호환성 수신부는 신호 입력 회로의 공칭 작동 전류치의 사십이 퍼센트에 대응하는 변류기의 설계 출력 전압을 가하는 경우 삼십 초 이내에 작동하지 않아야 한다. 삼십구. 유도등의 전선의 굵기는 인출선인 경우 단면적이 영 점 칠오 제곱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한다. 사십. 확산형 트랜지스터는 베이스 내에서 확산시킨다. 사십일. 정격 출력 오에서 십오 와트 정도의 소형으로서 소화활동 시 안내방송 등에 사용하는 증폭기의 종류는 휴대형이다. 사십이. 방호 공간 안에서 화재의 세기를 나타내고 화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온도에 따라 변하는 것으로 온도 시간 곡선으로 표시할 수 있는 것은 화재 가혹도이다. 사십삼. 비상조명 등의 조도에 대한 설치 기준에서 비상조명 등이 설치된 장소의 각 부분의 바닥에서 일 럭스 이상이 되어야 한다.
사십사. 화재에서 연소의 색상과 온도와의 관계를 고려할 때 일반적으로 암적색보다는 휘적색의 온도가 높다. 사십오. 부착 높이가 십일 미터인 장소에 적응성이 있는 감지기는 차동식 분포형이다. 사십육. 특수가연물의 품명별 수량 기준에서 넝마 및 종이 부스러기는 천 킬로그램 이상이다. 사십칠. 누전 경보기의 형식 승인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따라 감도 조정 장치를 갖는 누전 경보기에 있어서 감도 조정 장치의 조정 범위는 최대치가 일 암페어이어야 한다. 사십팔. 물질의 저장 창고에서 화재가 발생하였을 때 부틸리튬은 주수소화를 할 수 없는 물질이다. 사십구. 큐비클형의 경우 외함에 수납하는 수전설비, 변전설비, 그 밖의 기기 및 배선은 외함의 바닥에서 십 센티미터 이상의 높이에 설치하여야 한다. 오십. 소방시설 공사에 관한 발주자의 권한을 대행하여 소방시설 공사가 설계도서 및 관계법령에 따라 적법하게 시공되는지 여부의 확인과 품질 시공관리에 대한 기술 지도를 수행하는 영업은 소방공사 감리업이다. 오십일. 목표값이 미리 정해진 시간적 변화를 하는 경우 제어량을 그것에 추종시키기 위한 제어는 프로그래밍 제어이다. 오십이. 전기화재의 원인 중 하나인 누설 전류를 검출하기 위해 사용하는 것은 영상 변류기이다. 오십삼. 실리콘 정류기의 애노드 전류가 십 암페어일 때 게이트 전류를 두 배로 증가시키면 애노드 전류는 십 암페어이다. 오십사. 연소가스로 계란 썩는 듯한 냄새가 나는 기체는 황화수소이다. 오십오. 연소의 사 대 요소는 가연물, 열, 산소, 순조로운 연쇄 반응이다. 오십육. 공기팽창을 이용하는 방식의 차동식 스포트형 감지기의 구성 요소에는 leak, chamber, 다이어프램이 있다. 오십칠. 소방용수시설 중 급수탑의 개폐 밸브는 지상에서 일 점 오 미터 이상 일 점 칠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하여야 한다. 오십팔. 화재를 발생시키는 에너지인 열원의 물리적 원인에는 마찰, 충격, 단열이 있다. 오십구. 화재 강도와 관련 있는 것은 화재실의 구조, 가연물의 비표면적, 가연물의 발열량이 있다. 육십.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발신기는 건축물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발신기까지 수평거리는 최대 이십오 미터 이하이다. 육십일. 열경화성 플라스틱에는 페놀 수지, 멜라민 수지, 요소 수지가 있다. 육십이. 적리는 제이류 가연성 고체이다. 육십삼. 부착 높이가 십오 미터 이상 이십 미터 미만의 적응성이 있는 감지기는 불꽃 감지기, 이온화식 일종 감지기, 연기복합형 감지기가 있다. 육십사. 영 도씨 일 기압 상태에서 부탄 일 몰을 완전 연소시키기 위해 필요한 산소의 양은 육 점 오 몰이다.
육십오. 단독 경보형 감지기가 작동할 때 화재를 경보하여 유무선으로 주위의 다른 감지기에 신호를 발신하고 신호를 수신한 감지기도 화재를 경보하며 다른 감지기에 신호를 발신하는 방식은 연동식이다. 육십육. 아세톤은 제일 석유류에 속한다. 육십칠. 지하층으로서 특정 소방 대상물의 바닥 부분 중 최소 이면 이상 지표면과 동일한 경우에 무선통신 보조 설비의 설치를 제외할 수 있다. 육십팔. 비상 콘센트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하나의 전용 회로에 설치하는 비상 콘센트는 열 개 이하로 하여야 한다. 육십구. 두께 이 밀리미터 미만인 종이벽지는 방염 대상 물품에 해당되지 않는다. 칠십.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업무상 과실로 제조소 등에서 위험물을 유출, 방출 또는 확산시켜 사람의 생명, 신체 또는 재산에 대하여 위험을 발생시킨 자에 대한 벌칙은 칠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칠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다.
자, 여러분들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에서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칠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윤샘 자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지 않더라도 윤샘 강의를 들으셨다면 시험 문제에 대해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된다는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많은 분들이 합격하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합격하는 분들이 지금 있으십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일 회부터 최근까지 올려진 내용들 하나하나 정확하게 숙지하신다면 보다 빠르고 쉽게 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합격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